여기 술에 취해서 운전을 하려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술에 취한 박진이라는 남자.
당신이야? 나야. 술 좀 마셨어. 곧 갈게. 오늘 밤 알지? 준비하고 있어.
보니까 이 남자가 치겠네. 역시 차에 치이는 박진.
또 그놈의 고스톱인가 뭔가에 쑥 빠졌나 보다. 그게 어디 한두 번이야. 아, 곧 온다고 해놓고.
부인은 남편이 죽었다는 말을 듣게 되고
흥부전량강지에 아미야불타불 관세음보사. 그래, 달아난 차와 사람은 찾았는가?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스님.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의 산소에 가서 어두워져서야 집으로 돌아왔죠.
밤마다 죽은 박진이 찾아와 그 짓을 하는데요.
나야, 나. 난 분명히 당신 남편 박진이야.
그 다음 날도?
아이고,
그런데 방조명 왜 졌다구냐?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우린 신혼 때처럼 황홀한 삶을 살았어요.
왜 이러는 게야? 응. 어이구, 그래.
오히려 목만 마르고 차질 않아서 폭발을 했던 게야.
며칠 후의 일이에요.
당신이군, 나야. 나 박진이야. 어떻게 전화를 했냐고?
네.
전번에 말했잖아. 난 무슨 일이든 마음 내키는 대로 할 수 있다고.
왜 요사이 안 와요?
먼저 번처럼 당신 앞에 나타나지 않을 거야.
당신이 보고 싶어요.
외출 준비부터 해. 그리고 내가 오라는 대로 오면 당신은 눈을 감고도 찾아올 수 있을걸?
연애 시절 자주 갔던... 아니, 그럼 당신이...
물론 살아있을 때처럼 실제로 기다릴 수는 없지. 몸을 빌리기로 했어. 남의 몸을. 나보다 젊고 지적인 남자를 골라서 말이야. 어서 와. 기다렸어. 처음 본 사람이 남편처럼 행동하니까 마음은 완벽한 나니까. 왜 그렇게 괴물을 보듯 하지?
제 남편에게 그 육체를 빌려줄 수밖에 없었. 바로 대개의 입으로 그 사실을 밝혀보세요.
<laughs> 당신이 히스테리를 폭발하던 다음 날부터 밤마다 집 앞을 서성이며 어머니를 위로하기 위해 찾아온다지만, 그래서 그 친구한테 내 혼을 의탁해볼까 생각했지만 질투? <laughs> 건강도 형편이 없거든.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때였어. 당신의 뒤를 미행하는 차가 있었어. 재력도 있고 미남인 사내. 내가 왜 이 친구한테 혼이 들어갔는지.
왜 내 뒤를 밟았죠?
저 가게 조명이 이렇다고?
아이고.
잊지는 않았겠지? 이 풀장? 옛날 미래를 재현해볼까? 조그만 모텔에서 첫날 밤을 보냈지. 그 잊을 수 없는 205실의 첫날 밤. 이래도 내가 당신 남편 박진이 아니라고 하겠느냐고. 산책을 하니까 기분이 좋은데.
네, 저도 그래요.
야, 이게 분위기 좋구나.
아니,
어? 아, 야, 이거 봐. 야.
쓸만하지?
내가 그동안 투견하고 살았었나?
아니 뭐야?
한편 박진을 죽인 남자가 나오는데요.
그것도 상대가 처녀도 아니래요.
이 남자의 아들이 여자를 만나는데 박진의 부인.
교통사고로 남편이 죽었습니다. 바로 석 달 전에.
치어서 죽인 놈이 땡손이를 쳤대요.
동정을 살피고 그랬더니 이놈이 그런 짓을.
저 아래 자연 속으로 뛰어내리고 싶어지는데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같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복잡하지 않고.
닥쳐! 내가 이렇게 된 것도 억울한데 무슨 소리? 미처 못 누렸던 기쁨을 만끽하면 돼.
노력은 하고 있다.
당당히 나타나고 있어요. 피해자 가족 앞에.
제발 부탁이에요. 이대로 잠들고 싶어요.
이 얼굴은 박진이 아니잖아. 당신의 목을 졸랐다고 생각해봐. 이 친구는 어떻게 돼? 살인자가 되는 거야. 그 아가씨에게 살인자의 애인이란 딱지를 붙여줘.
아, 보아하니 서로 정도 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혹시 못 봤느냐고요, 영민 씨. 아버님께서 애타게 찾고 계시는데.
나도 지금 찾고 있다니까요.
화려한 신혼여행.
이가 이러는 건 오직 나를 사랑하기 때문일 테니까 마음대로 하세요.
어떻게 내가 감히 미용실까지! 이자가 범인입니다. 자수를 했죠.
미안해요. 전 믿고 싶어요. 범인의 아들에게 의택을 한 것은 그들의 양심을 일깨우게 하기 위해서였다고요.
자수하셨어요. 죄책감으로 부인을 어떻게든 위로해드리려고.
천만에.
전혀 기억이 안 난단 말이에요.
그럼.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는 얘기를 듣긴 했지만 늙으신 어머님이랑 자녀들을 양육할 수 있는 액수를.
그 후엔 영 나타나지 않던가?
아니요.
난 안심하고 떠날 수 있을 것 같아. 부디 좋은 사람 골라서.
그따위 일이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돼.
부인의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